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새로 오신 분들도 환영합니다. 오늘도 이제 우리 열심히 투자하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 몇 가지 소식을 준비해 봤습니다. 길고 지루하더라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소정의 선물도 제가 준비했으니 영상 마지막까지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10분의 시간 저한테 투자하신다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 확신하고 있고요. 오늘은 이제 만인의 관심 종목이죠. 시바이누 관련해 가지고 소식을 준비해 봤습니다. 총 8가지 소식이고요. 첫 번째 소식부터 천천히 저하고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우선 다 제쳐놓고 나서 제일 중요한 호재는 시바이누가 코인베이스에서 선물 계약 상장 계획이 있다는 점이죠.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니까 지금부터 조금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코인베이스가 미국 상품 선물 거래위원회에서 시바이누를 포함한 여러 알트코인의 선물 계약 상장을 신청하였고, 코인베이스는 자가인증 방식을 이용해서 상장 승인이 더욱더 빠르게 이루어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시바이누는 도지코인에 이어서 밈코인으로 규제된 선물 계약에 합류할 예정입니다. 밈코인의 특성으로는 다들 아시다시피 변동성이 굉장히 크다는 점인데, 기존 다른 상품들에서 이러한 변동성을 성공적으로 관리한 경험이 코인베이스는 많기 때문에 시바이누가 성공적으로 선물 계약에 합류 가능하다고 보는 것도 무리는 아니라고 보입니다. 즉, 시바이누가 코인베이스 상장으로 인해서 거한 상승 모멘텀을 가져갈 게 분명하다는 소식이죠. 첫 번째 소식 같이 봤고요. 두 번째 소식, 세 번째 소식 이어서 8가지 소식 전달해 드릴 건데 조금만 이렇게 집중해 주세요. 자, 두 번째 소식인데요. 굉장히 짧습니다. 시장은 굉장히 글로벌한 이슈가 있죠. 대외적인 이벤트인 글로벌 이벤트로 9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시장에 만연한 상태인데, 거기에 더불어 대장주 비트코인이 바닥을 찍었다고 합니다. 파월 의장의 비둘기 파적 발언과 함께 CPI가 둔화할 경우 7월에 인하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세 번째 소식인데요. 시장은 마운트곡스 발 대규모 물량 출회에 가격이 하방 압력을 받았고, 독일 정부의 압류 비트코인 매도 소식에 재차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시장이 다시 반등할 때가 왔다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제롬 파월 의장의 비둘기 파적 발언은 시장은 기다리고 있고요. 빠르면 7월 금리 인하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으니까요. 요즘 코인 시장에 하락세가 많아서 여러분들 많이 지치셨겠지만 조금만 더 화이팅 해주시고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시바이누는 아직 베일에 쌓인 긍정적인 소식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의 미래 가치를 보시고 투자를 꼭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자, 다섯 번째 기사입니다. 시바이누 가격이 1487%까지 급등할 수 있다고 합니다. 대단한 낙관론을 제시하고 있는데 어떤 내용일까요? 첫 번째 목표로는 시바이누가 163%의 상승분을 가져가는 겁니다. 두 번째 목표로는 시바이누 가격이 272% 인상될 것을 예상하고 있고, 첫 번째 목표가는 업비트 차트상 신고점을 기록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바이누가 완벽하게 신고점을 깬다고 전문가가 예측하고 있죠. 다섯 번째 목표로는 1487% 이상의 놀라운 상승을 예측하여서 시바이누가 소수점 하나를 제거하는 엄청난 이익을 강조하고 있죠. 그는 시바이누 목표를 중장기적으로 수년이 걸릴 수 있다고 강조하였지만 시바이누에 대한 엄청난 믿음을 보여줍니다. 여러분이 봤을 때는 어떠신가요? 좀 오바 같지 않으신가요? 이 사람은 왜 이렇게까지 확신이 있는지, 왜 이렇게까지 시바이누가 상승할 수 있는지 기본적 분석으로 같이 다음 소식에서 살펴보시죠. 자, 다음 소식입니다. 여섯 번째 소식이고요. 우선 코인베이스에서 시바이누가 선물 계약을 시작하죠. 보통 현물 ETF 출시 전에 선물 계약을 먼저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인베이스에서 시바이누 선물 계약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거고, 다음 기사에서 같이 이어질 건데요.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시바이누 현물 ETF 출시 가능성에 커뮤니티가 기대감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이미 그레이스케일에서 시바이누 ETF 출시하라 청원이 게시되고 있고, 청원수가 무려 15,000명에 가깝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은 기관을 상대로 하는 신탁사인데 그레이스케일이 시바이누 ETF 출시한다는 것을 굉장히 큰 호재고, 만약 승인이 된다면 대규모 자본의 유입이 시바이누에게 올 수 있으며 가격의 상승으로 분명히 이어질 겁니다. 비트코인 때 보셔서 다들 아시죠? 시바이누의 현물 ETF 상장이 관심이 커지고 있다는 것은 암호화폐가 꾸준히 주류 금융통합으로 이동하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이 기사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일곱 번째 소식까지 봤는데 마지막 소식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조금만 집중하셔가지고 마지막까지 보신 다음에 소정의 선물까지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소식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가 50개 이상 코인을 증권으로 규정할 때 여기 시바이누는 포함되지 않았으므로 하위 테스트 기준을 충족한 시바이누가 선물 ETF 승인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게 바로 시바이누 현물 ETF 승인 전에 우리가 시바이누를 적극 매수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이런 호재들이 많은 시바이누의 상승은 기정사실이지만 지금은 확실히 불장은 아니니만큼 급하게 매매하는 것보다는 지난 매매를 복귀해보고 부족했던 부분을 공부하는 시간으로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그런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특별한 선물을 하나 준비해 봤습니다. 바로 이 책인데요. 현재 인터넷에서 판매되고 있는 책이며 무려 3만원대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책을 제 사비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제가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공개한다면 저의 선행을 누군가가 악용할 가능성이 높아져서 무분별하게 나누어 주다가는 모두가 피해를 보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딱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집중해 주시고 010-2647-9549 여기로 제 별명이죠. 투자의 신 줄여가지고 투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책이 입고되는 순간 바로바로 차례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배송이 오래 걸리더라도 결국은 다 나눠드리는 거 저희 구독자분들은 알고 계시지만 신규 시청자분들은 이런 것을 보고 의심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제가 왜 이렇게까지 직접 사비를 써가면서 구독자분들께 책을 나눠드릴까요? 왜냐하면 유튜브에 공부하겠다는 사람들을 가지고 알려드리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자신의 금전적인 이득을 취하는 것에 목적을 둔 유튜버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직접 들어보시면 강의의 질이 많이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사비를 쓴 만큼 이 책을 통해서 부디 저희 구독자분들이 조금이나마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코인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정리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제가 아직 받아보지 못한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번에는 넉넉하게 주문을 한 상태입니다. 010-2647-9549 이쪽으로 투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모든 분께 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의지만 있다면 암호화폐 투자 전문가의 전략과 노하우를 무료로 쉽게 배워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니 혜택을 저희 구독자분들 뿐만 아니라 신규 시청자분들도 구독을 누르시고 한번 책도 받아보시고 앞으로는 제 채널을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시느라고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에 소식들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며 마무리 인사로 지금까지 투자의 신, 투신 박성민 프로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